소윤이의 짧은 사연 모음집. 안녕하세요, 소윤이입니다. 이번엔 소주 한잔 하실래요? 라는 사연에 나왔던 소주 이모와 연못의 저주편에 나왔던 쩌리 삼촌이 해준 이야기를 들고 왔습니다. 전 사연을 들으신 분들은 더 반가우실 것 같은데요. 그럼 오늘도 재미있게 들어주세요. 이모가 고등학생 때 있었던 일이야. 그때는 야간 자율학습이 10시까지 있었대. 그날도 공부를 하며 에너지를 쏟고 있었는데 복도 쪽 창문이 뭔가 이상하더라는 거야. 동그랗게 생긴 곳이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게 보여서 호기심이 발동한 이모는 자리에서 일어나 문을 열고 복도를 봤는데 아무것도 없었대. 잘못 봤구나 하며 다시 공부를 하고 있었는데 또 뭔가가 왔다 갔다 하는 게 보였지. 결국 이모는 고개를 돌려 제대로 봤고 놀라서 기절할 뻔했대. 얼굴도 없는 동그란 몸통이 복도 창문을 타고 이모를 마치 쳐다보는 것처럼 움직이고 있었다는 거야. 이모 아는 분이 애를 낳고 산후 우울증이 심했는데 날이 갈수록 심해졌다고 하더라. 그러다 한 달쯤 되었을 때였나? 그날따라 자기 옆에서 자고 있던 아이가 너무 사랑스럽더래. 이제 우울증이 나아졌나 싶어서 남편이 들어오면 이 소식을 알려야겠다고 생각했지. 그런데 순간 갑자기 아이의 눈, 코, 입이 한데로 모이면서 얼굴 전체에 커다란 구멍이 보이더라는 거야. 이모 친구는 별안간 자신의 아이가 사람이 아닌 귀신이 들러붙은 거라고 생각했대. 그 상황에서 무조건 아이를 구할 생각에 주기도문을 마구마구 외웠지만 소용이 없었고 아이는 한참을 버둥대다가 결국 죽고 말았어. 그런데 기이한 건 아이가 죽자 이마에 붉은 반점 3개가 조그맣게 흔적처럼 있었다고 했어. 이건 무슨 흔적이었을까? 아이를 데려가기 위한 표식 같은 걸까? 내가 휴대폰으로 사연을 쓸 때 일인데 원래 쓰던 사연을 잠시 보류하고 이모한테 들은 친구분의 이야기를 쓰고 있었어. 그날이 5월 5일 어린이날이라 모처럼 시간이 나서 온종일 사연을 쓰고 있었거든. 그런데 친구분 이야기를 다 쓰고 마무리 단계에서 이모의 근황에 대해 쓰고 있었는데 휴대폰이 자꾸만 꺼지는 거야. 내 휴대폰은 바꾼 지 1년도 안 됐어서 그렇게 계속 꺼질 일이 없었거든.
무엇보다 사연 저장도 안 됐는데 자꾸만 꺼지니까 슬슬 화가 나기 시작하더라. 속이 부글대고 있었는데 휴대폰이 또 꺼져서 난 그만 휴대폰을 집어 던지고 말았어. 그때 새카맣게 꺼진 휴대폰 화면에 눈만 다다닥 나타나는 거야. 기가 막힌 건 휴대폰이 6번이나 꺼졌는데 그 숫자만큼의 눈이 보였었어. 연못의 저주 사연에 나왔던 쩌리 삼촌이 20대 초반 때 일이야. 개코 삼촌이랑 월미도에 갔었는데 너무 신박한 놀이기구가 눈에 들어오더래. 그 디스코 팡팡이라고 알지? 쩌리 삼촌이 막무가내로 그걸 타겠다고 했대. 그랬더니 영안이 있는 개코 삼촌이 말했지. 야, 넌 저기 귀신이 바글바글거리는데 들어가고 싶냐? 떨어져 죽으려면 가시던지요. 안 말린다. 온통 처녀 귀신들 뿐인데 또 보면 환장하긴 하겠네. 삼촌 친구가 대학 때 폐차장에서 알바를 했었대. 그날도 여지없이 폐차장비로 폐차를 시키고 있었는데 갑자기 폐차하던 승용차 뒷좌석 문에서 피가 흘러나오고 있더라는 거야. 삼촌 친구분이 시급해서 뛰어가 보니까 어린아이가 운전석 밑에 들어가 있었다고 하더라고. 그 차는 사고 차량이었는데 부모는 현장에서 즉사하고 아이는 운전석 밑으로 굴러 떨어진 것 같았대. 사고 당시에 의자 밑에 아이가 있었던 걸 몰랐던 구급대원들은 아이 부모 시신만 수습했나 보더라. 아이는 구조되지도 못한 채 폐차장으로 오게 된 거였어. 그날 이후로 구급대원이나 경찰분들은 사고 차량 속을 더 꼼꼼히 보게 되었다고 했어. 삼촌 친구의 할머니 이야기야. 할머니는 매일 새벽 기도를 하러 나가셨대. 그런데 어느 날은 삼촌 친구한테 오늘은 교회에 못 가겠다고 하셨대. 삼촌 친구가 할머니께 어디 편찮으시냐 여쭤보았더니 지금 할머니 눈앞에 사자님이 오셨다며 이젠 교회가 아닌 진짜 집으로 가야겠다고 하셨다는 거야. 그러고 나서 몇 시간 뒤 실제로 할머님은 생을 마감하셨다고 했어. 이슬비 내리는 토요일 저녁, 삼촌 친구가 회사 동료들과 함께 지방에 갈 일이 있어 운전을 하며 가고 있었어. 운전자는 회사 동료 중에 막내였고 조수석엔 삼촌 친구가 앉아 있었다고 했지. 그 상태로 시속 60km로 가고 있었는데 조수석 사이드미러 쪽에서 웬 흰 원피스를 입은 여자가 보였대. 도로에서 여자라니 좀 이상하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 여자의 모습이 점점 가까워졌대.
처음에 그 여자는 차가 달리는 속도보다 천천히 움직이더니 나중엔 차에 다가오는 속도가 엄청 빨라졌고 급기야 조수석 위치까지 와 있더라는 거야. 그러면서 갑자기 양 손바닥을 펼치며 조수석 창문을 마구 두드렸어. 이 모습을 차 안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다 봤고 모두 무서워서 소리를 지르고 난리를 쳤대. 그 와중에 회사 동료분이 살아야겠다는 생각에 빨리 도망가려고 시속 60km로 달려야 하는 국도에서 시속 120km가 되게 달렸지. 그런데도 그 여자는 차 속도에 맞춰 따라왔고 어느 지점까지 가니까 여자는 사라졌다고 해. 아무도 다친 사람이 없어서 다행이지만 당시엔 다들 한동안 악몽도 꾸고 정말 무서웠다고 하더라고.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소주 이모와 쩌리 삼촌 그리고 그 지인들의 이야기 재미있으셨는지요? 다음에 또 생각나거나 듣게 되면 사연 올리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